안녕하세요. 자야공방입니다. 가방 줄이는 어, 이쁘게 줄이는 방법 제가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냐 그러면 요즘 이런 거 유행이죠. 프라다 망태기 가방. 근데 이거 어깨를 줄이다 보면 어, 좀 안 이쁜데 좀 이쁘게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칠 호 바늘, 오 호 바늘, 가위 그렇게 준비하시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칠 호 바늘로 어, 여기 줄이는 방법을 제가 어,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여기서 고, 여기 있죠. 긴뜨기 위에 고를 잡아서 잡아서 여기 뒤에서 잡고 이렇게 고를 빼주세요. 고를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남는 거를 다 자르고 나서 다 뜨고 나서 잘라서 감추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뜨면서 하나씩 감춰주세요. 이렇게 사슬 뜨고 또 이렇게 뜨고 고 감을 적에는 이게 뒤로 가게끔 해가지고, 그러면 다 뜨고 나서 감추는 것보다 지금 뜨면서 감추는 게 좋아요. 여기서는 어깨에 넘어가는 선이 이쁘게 하기 위해서 어, 긴 뜨기를 한번 하고 짧은 뜨기 한번 해주고 한번 감아 길게 뜨기를 하면서 떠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두 칸을 줄여주는 건데 나중에 여기 보면은 어, 이거를 감고 속에 넣어서 이렇게 테두리를 뜨고 나면 이뻐요. 감싸주고 그 다음에 중간에 사슬 하나씩 해줘야 되거든요. 중간에 사슬을 하나씩 해줘야 되니까 뜨고 이거를 그냥 왔다 갔다 줄이면 겉뜨기 안뜨기가 되니까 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가서 한번 떠서 가서 그냥 가위로 자를 거예요. 그러니까 한 줄에 오른쪽에서 떠서 왼쪽으로 가서 자르고 오른쪽에서 떠서 왼쪽으로 가서 자를 거예요. 근데 그거를 이쁘게 감싸주고 하는 거를 제가 해보니까 좋은 방법이.
올, 올여름에 이 가방을 제가 한 거의 한 스무 개는 뜬 것 같아요. 스무 개를 뜬 것 같은데 뜨다 보니까 그냥 이 줄이는 거 좀 먼저 좀 올려주고 하려고 하다가 그냥 예, 귀찮아서 안 했는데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서 요 끝에 와서 이렇게 줄 이제 떴잖아요. 여기서 어, 여기는 이제 줄여줬어요. 여기는 줄이지 않고 이쪽에서만 줄일 거예요. 한쪽에서만. 여기는 안 줄이고 갈 거예요. 근데 여기서 어, 마무리를 하고 다시 올라가서 이쪽으로 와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 그떡이 안뜨기 그떡이 안뜨기가 되니까 별로 안 이뻐요. 그래서 저는 그냥 여기서 자를 거예요. 사슬코 두 개를 해요. 그러면 사슬코 두 개를 하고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코를 빼주세요. 여기서 사슬코 두 개인 데서 코를 빼주고 오 호 바늘로 오 호 바늘로 여기다가 올라온 부위에다가 바늘을 넣어요. 바늘 넣어서 이거를 이쪽으로 안쪽으로 빼주는 거예요. 빼주고 빼주고 그 다음에 여기 곱 마지막 뺀 곳 있죠. 여기서 뒤에서 밖으로 빼요. 그러면 여기 남는 거를 여기다 빼요. 그러면 우리가 항상 이게 보면 원형이나 뭐 뜨다 보면은 마무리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해주고 뒤에서 앞으로 빼주고 그 다음에 앞에서 뒤로 빼주고 그 다음에도 이렇게 빼주고 이렇게 하면 나중에 떠가지고 감추는 것보다도 이렇게 감춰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테두리 이제 뜰 적에 짧은 뜨기 할 적에 여기를 감고 안고 뜨면 돼요. 그럼 마무리가 깨끗해지죠. 또 여기 와서 한 칸, 두 칸 줄였잖아요. 한 칸, 두 칸, 두 칸 줄인데 여기에서 위에서 빼요. 이렇게 빼가지고 다시 이제 뜨는 거예요. 이렇게 뜨면서 이거를 안으로 바깥으로 이렇게 감고 이렇게 떠주세요. 뜨고 사슬코 하나 빼주고 그 다음에는 그 다음 또 사슬코 하나 빼주세요. 그 다음에 이 끈이 있죠. 이거를 뒤로 넘기세요. 이렇게 넘겨. 그러면 다 뜨고 나서 감추는 것보다 지금 하면서 하는 게 훨씬 쉬워요. 그렇게 짧은 뜨기, 아, 긴 뜨기 하나 해주고 사슬코 하나 해주고 이제 한번 한번 긴 뜨기 이렇게. 그러면 또 두 칸이 줄였어요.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네 칸이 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떠가세요. 끝까지.
한쪽에서만 줄이는 거예요. 이게 어디냐 그러면 어, 겨드랑 쪽으로, 겨드랑 쪽에서 줄여가고, 여기는 어, 그냥 멜, 어깨 멜빵을 걸면 여기는 줄여주지 않고 한쪽에서만 줄인 거니까 쭉 올라가면은 여기가 U자가 되는 거예요. 가방을 보면은 여기 U자가 되잖아요. 근데 U, 이렇게 하면 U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도 줄이고 여기도 줄이고 하면은 U자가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삼각형이 되는 거지. 여기 봉무덤하게. 이런 것보다는 한쪽에서 줄이고 한쪽에서는 안 줄이는 거. 그러면 U자가 돼서 가방이 이뻐요. 그러면은 이렇게 뜨면은 두 개씩 줄여주는 거는 있잖아요. 겨드랑 밑에 여기 두 개씩 줄여주는 거는 세 칸만 두 개씩 줄여줄 거예요. 그 다음에는 한 칸씩 줄이는 거예요. 끝까지. 이제 여기 끝, 여기 보면 제가 먼저 여기 한번 줄여봤거든요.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줄이면 여기가 U자가 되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되면서. 그러니까 여기 보면 한 칸, 두 칸 줄이고 한 칸, 두 칸 줄이고 한 칸, 두 칸 줄였어요. 세 칸만 한 칸, 두 칸 줄이고 그 다음에 네 칸째부터는 한 칸만 줄이는 거예요. 한 칸만 끝까지. 그러면 이렇게 라인이 이쁘죠. 이렇게 여기는 U자가 되고. 그래서 제가 여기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하나 길게 줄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가방이 어, 여기 선이 내려가는 선, 올라가는 선, 이게 이쁘면 이뻐요. 이거는 뭐 가방 줄이는 데서도 이용을 하지만 뭐 옷 줄이는 데 어깨 이런 데서 겨드랑 밑에 파고 할 적에 이렇게 잘라주고, 또 오 호 바늘로, 어, 금방 오 호 바늘 어디 갔어? 오 호 바늘로 여기 올라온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떠주고, 그 다음에 이거를 안쪽으로 빼주세요. 안쪽으로 빼주고 여기 실 마지막 밴드 있죠? 사슬코 두 코 한 곳에 마지막 밴드 여기를 넣어서 이거를 빼주세요. 그러면 항상 가방이든 모자든 끝 마무리 하듯이 이렇게 해주면 여기도 이쁘죠? 여기도 이쁘고 라인도 이쁘고, 뒤에서 빼주시고 한 번만 빼주고 나면은 이제 밖에서 안으로 다 감아주세요.
여기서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감아주시고 바늘을 한번 당겨주시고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두 칸씩 줄이는 거를 세 단만 해주는 거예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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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단. 세 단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세 칸씩 줄여주고 세, 세 단 위에서부터는 한 칸씩만 줄일 거예요. 그러면 하나, 여기 기둥코 있죠? 기둥코 위에다 이렇게 올려요. 올려서는 똑같이 두 칸 줄일 때랑 똑같은 방법으로 한 칸을 줄이고 이렇게 빼서 이거를 걸어주고 바늘 뒤로 해주고 고를 한 코 빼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빼주고 그 다음에 바늘 뒤로 넘겨요. 이거를 넘기고는 한 번 감아 길게뜨기를 다음 칸에 해요. 이렇게 두 칸 할 적에는 여기를 긴뜨기를 했잖아요. 한길뜨기 아니고 긴뜨기를 했는데 이제 한 칸을 줄이니까 여기는 한, 한길뜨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끝까지 또 가는 거죠. 이렇게 한길뜨기를 해서 사슬코 하나 뜨고 한길뜨기, 이렇게 가서 마지막에도 한길뜨기 위에다가 한길뜨기를 해요. 그 다음에 사슬코 두 개를 빼세요. 이렇게 빼고 잘라주고 잘라주고 그 다음에 그냥 바늘로 이렇게 빼세요. 실을 빼고 그 다음에 오 바늘로 여기 있죠? 이게 사슬코 두 개 한 곳에 위에 편 위에 위에를 이렇게 넣어요. 안에서 바깥으로, 그 다음에 바깥에서 안쪽으로 고를 빼세요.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에 아까 사슬코 두 개 해서 뺐죠. 거기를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넣어요. 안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넣어요. 넣어서 이거를 빼요. 마무리 하듯이 이래서 안에서 바깥으로 빼내고 그 다음에는 밖에서 안으로 두 번 정도, 두 번 정도 해주고 이거를 이렇게 해주고, 그러면은 이쪽은 일자로 올라가고 이거는 사선으로 이렇게 줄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여기 있죠. 줄인 거 사슬코 두 개에서 한길뜨기 했잖아요. 여기를 항상 올려서 사슬코 두 개, 그 다음에 다음 칸에 여기를 한길뜨기 해서 이렇게 줄여가는 거예요. 한 칸씩 줄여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끝까지 올라가면 이렇게 돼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가서 끝에 이렇게. 그러면 어, 나중에 끈을 뜨면 어떻게 끈을 뜨시, 뜨면서 어떻게 감싸주냐 그러면 짧은 뜨기로 해서 이거를 이거 있죠. 여기 한 칸씩 이거 여기 여기 여기를 짧은 뜨기를 해서 뺑 둘러주는 거예요. 줄적에 이것을 감고 뜨는 거예요. 속으로 감아 넣어서. 그러면 어떤 방법이 되냐면 이런 방법으로 깨끗하게 두 바퀴 돌리면 끈까지. 끈은 제가 있잖아요. 마흔다섯 칸을 했어요. 좀 길게 하고 싶다, 키가 크다 그러면은 오십 퍼센트를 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이어서 여기서 짧은 뜨기를 쭉 가면서 감싸고 뜨는 거예요. 두 단을 뜨는 거죠. 두 단을, 짧은 뜨기 두 단을 뜨고 또 이쪽도 마찬가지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U자가 되는 거죠. 이렇게 U. 그리고 여기는 사선으로 올라가. 이쁘죠? 그렇게 한번 떠보세요. 줄이 제가 해보니까 그렇게 방법이 좋더라고요. 좀 귀찮아도 이쪽에서 가서 이쪽에서 자르고 또 이쪽에서 가서 이쪽에서 자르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또 여기서 가면 여기서 자르고 또 여기서 가면 여기서 가서 여기서 자르고 이렇게 귀찮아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라인이 이쁘게 나와요. U자가 되면서 여기 사선. 다음에 또 뜨다가 좋은 방법 있으면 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